안녕하세요. IT 바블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구글에 사용하시다 보면 전에 자기가 썼던 글이나 아니면 원치 않는 개인정보가 파일이나 페이지로 저장돼서 올라와서 검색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해당 원사이트에 있는 정보를 삭제해도 저장돼서 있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런 경우 삭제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보시면 간단하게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 주소록이라고 한번 검색하시고, 엑셀 대부분 주소록이 엑셀 파일이기 때문에 옛날 파일 형식으로 XLS로 한번 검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검색하면 이렇게 쭉 파일이 나옵니다. 보통 이 중에는 진짜 개인정보에 해당하는 경우가 올라온 경우도 많습니다. 여기 보면 사무회원 주소록 쭉 내려가면 진서중학교 총동창회 파일 20회, 동문 주소록, 사정 주소록, 기업 주소록 이런 거 보면 페이지를 넘길수록 상당히 많은 정보가 나와 있는데요. 제가 들어가 보진 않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들어갔을 때 개인정보가 나오거나 원치 않은 정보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들어가진 않겠고, 본인이 만약에 어떻게 검색을 하다가 본인의 개인정보가 검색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원사이트에 가서 예를 들면 원사이트가 네이버 카페다, 아니면 어떤 특정 무슨 내가 게임 사이트에 들어갔었다, 게임 사이트에 들어가 있는 데이터를 지워달라고 했다 라고 했을 때 원사이트에 있는 게시글을 삭제하더라도 구글에는 남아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이유는 저장된 페이지가 있습니다. 이 저장된 페이지라는 기능 때문에 원사이트는 삭제가 됐지만 구글에는 그 해당 파일을 저장하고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페이지를 삭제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URL을 하나 쳐야 되는데요. 이 주소창 위에 있는 주소창에 다 지우시고 HTTPS 치시고 www.google.com google.com 치시고 webmasters거든요. WEBMASTERS 그리고 슬래시 tools거든요. TOOLS 그리고 슬래시 removals거든요. REMOVALS 그 다음에 물음표 그 다음에 HL는 KO 라고 치시고 해당 URL을 엔터를 치시면 로그인을 하라고 나옵니다. 이 이유는 이 웹페이지 삭제 도구를 구글 거를 실행시켜야 되는데 그 과정에서 본인을 인증을 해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진행 상태나 이런 것을 보기 위해서 구글 아이디를 인증을 합니다. 뭐 구글에서 쓰시는 어느 아이디나 상관이 없습니다. 뭐 우선 본인의 구글 아이디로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네, 제 걸로 한번 제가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시면 이 서치 콘솔이 실행되는데요. 이 서치 콘솔이 실행되면 보면 오래된 컨텐츠 삭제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부분에 저장된 페이지가 남아있을 수도 있고 삭제됐을 수도 있습니다. 삭제된 경우에는 원사이트의 페이지가 삭제됐는데 저장된 페이지일 경우에는 여기에 해당 페이지의 URL을 적으시면 됩니다. 볼까요? 어떻게 적어야 되냐면 예를 들면 아까 주소록을 쳤었죠? 주소록에 XLS라고 치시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럼 여기 밑에 화살표를 누르시면 저장된 페이지라고 나옵니다. 그러면 이 저장된 페이지를 눌러서 위에 URL 누르시고 카피를 누른 다음에 이 예시에다가 붙여 넣으시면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붙여 넣어서 보내주시면 삭제 요청이 됩니다. 삭제 요청을 누르면 우선 제가 바로 삭제할 거니까 제 사이트가 아니기 때문에 삭제 요청을 했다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삭제 요청을 했다가 그럼 이렇게 분석을 하거든요. 예, 분석하는 걸 좀 지켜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원 사이트가 삭제가 된 경우가 아니라서 지금 삭제가 요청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삭제 요청하는 페이지의 소유주가 삭제하지 않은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원 사이트가 삭제되어 있을 경우에는 여기서 바로 삭제할 수 있게 바로 넘어갑니다. 어떻게 되냐면 삭제를 요청하면 오래된 사이트 같은 경우는 요 밑에 URL, 요 삭제 요청 그 항목에 해당 URL이 나오고 상태가 보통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니면 점검 중, 제거 유형의 제거라고 되어 있고 요청이 요청됨, 진행 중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진행 중이 이게 삭제 요청이 다 떨어지면 완료됨이라고 바뀝니다. 이런 식으로 되고요. 만약에 살아있는 페이지, 데이터가 살아있는데 그것을 지워야 될 때는 이런 경우에 됩니다. 개인정보가 있거나 법적인 문제가 있을 때 지울 때 요청을 합니다. 그것은 여기 이 요청을 제출해야 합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법적 삭제 요청을 진행을 하셔야 합니다.
조금 복잡합니다. 이건 지우기가 여러 가지 과정이 있는데요. 그래서 요거 해당하는 방식대로 따라가다 보면 완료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개인정보를 지울 수도 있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지울 수도 있는데요. 이런 방법으로 지울 수 있습니다. 네, 이런 방법으로 만약에 본인의 정보나 아니면 예전에 지웠던 자료인데 지워야 되는데 구글에는 본인 사이트에는 문제가 돼서 지웠는데 구글에 남아있는 경우에는 이 URL에 접속을 하셔서 삭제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살아있는 사이트인데 개인정보가 있다라고 했을 땐 이 법적인 문제의 콘텐츠를 삭제하는 이 요청을 이용하셔서 개인정보를 해당하는 부분을 작성하셔서 삭제 요청을 하시면 됩니다. 본인의 개인정보를 관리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